학원을 소개할게. 국민 내일배움 카드로 이용이 가능하지. 층마다 강의실들이 있어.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길 바래. 위치는 전북대 건너편이고 도보와 차량길을 냈으니 지도와 실사를 잘 확인해줘. 자랑거리 중 하나가 큰 주차장이야. 들어오는 입구를 보면 많은 차량들이 있지. 그만큼 선호도가 높은 학원이야. 수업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잘 나갈 수 있도록 주차가 진행되니 잘 참고해. 여기는 이 층 취업 지원팀실이고 안쪽에 강의실들이 있어. 이곳은 사 층 행정실이고 마찬가지로 안쪽에 강의실들이 있어. 연남으로 나는 이 층에서 수업 듣고 아이티큐 자격증 취득 후 여기 사 층에서 생성형 에이아이 수업을 듣고 있어. 다음은 오 층 강의실 로비야. 프로그래밍과 코딩, 아이티 잘렸네. 있잖아, 선착순이니까 빨리 신청해.